아니요.
기뻐야지.
50 되기 전에 허리가 먼저 끊길 것 같아요.
네.
허리가 너무 아파.
<laughs> 허리가 끊길 것 같아? 근데 하나 알고, 다들 알고 있을 거야. 지금 내가 뭐가 어딘가가 아프고 몸이 안 좋다? 아, 입시가 끝나자마자 다 괜찮아질 거야. 내가 언제 그러냐는 듯이 되게 괜찮아질 거야. 진짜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
근데 진짜 행복할 것 같아.
기억도 안 날 거야. 버텨. 힘내.
이제 다들 인생 최고의 날이 수능 끝나고 뒤.
눈물 난다.
근데 수능, 요즘 애들은 좀 불쌍한 게 수능이 끝났다고 다 끝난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저 3주 후에까지 면접
그러니까
그래서 뭐 면접 준비해야 돼.
있어요.
뭐 논술 준비한 친구들은 논술해야 돼.
나 없다.
아.
한 주에 한 개씩.
그게 과연 좋은 것일까?
난 없다.
<laughs>
나 한 방이잖아요.
그 한 방 실패하면 끝장이다.
힘내시오.
아, 그럴 리가 없어.
진짜 얼마 안 남았어 진짜로. 너희들의 일정 자체가 지금 이 꼬리 지점을 향해서 꼬린을 하기 위해서 지금 너희들이 10여 년을 투자한 거잖아 결론적으로.
어,
그렇잖아. 결정 지점이야. 이제 잔말 말고 앞만 보고 전력 질주 시작해야 될 타이밍이 맞고요. 그치? 선생님한테 그때도 상담하면서 막 진짜 뭐 개인적으로 루틴 만드는 것도 얘기하고 컨디션 관리하는 것도 얘기했고 공부하는 방식도 얘기했고 되게 다양한 얘기들을 했는데 선생님 말씀드린 것들도 주의해 주시면서 이제 수능 날 나는 최상의 컨디션으로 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자신감 만들어내는 게 일단 가장 클 것 같아요. 그치? 힘내시고.
만날 생각 못해.
자, 13번 문제 살펴보도록 합시다. 잠깐만. 이렇게 됐구나. 자, 가자. 보기에 기역에 해당하는 문장으로 적절한 거 찾으라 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일단은 탐구에 이런 얘기 나와 있어. 1인칭 복수대명사 우리의 사용상 특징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죠? 일단은 1인칭 대명사. 일단은 우리 다 알고 있는 대명사부터 정리할까? 대명사는 원래 인칭 대명사와 지시대명사가 있고, 인칭 대명사에는 1인칭, 2인칭, 3인칭, 지시대명사에는 그러니까 이것 저것 그거 같은 이것 저것 그거 같은 대표적인 형태 몇 가지가 있고, 근데 여기서 솔직히 시험에 제일 잘 나오는 거는 얘들이 아니라 그 대명사 라인에서는 미지칭, 부정칭, 재귀칭이 원래 시험에 제일 잘 나오는 녀석들이라고 말씀드렸지. 그리고 이 미지칭과 부정칭을 구분하는 방법도 알려드렸습니다. 기억나십니까? 궁금한가를 생각해보라라고 했었죠. 그걸로 해결된다. 자, 근데 여기서는 1인칭 대명사를 가지고 문제를 한번 쌈박하게 내본 거예요. 특히 복수니까 우리를 설명했는데요. 자, 우리를 분류했을 때 이 우리가 청자에 포함되는지 여부에 따라, 그치? 우리가 있는데 이 우리라는 단어가 단어 안에 청자의 포함 여부를 따져서 포함이 되는 쪽을 기역이라고 치자. 그래서 기역에 속하는 예문을 찾아봐라 라고 되어 있는 거잖아, 그치? 근데 이거는 야, 너무 쉬워서 <laughs> 설명할 건덕지가 없을 지경이야. 그렇지 않니? 밑에 참고로 점검 방법도 알려줬잖아. 이게 어디야? 그냥 이걸 읽으라는 소리야. 봐봐. 문장을 높임 표현으로 바꾸세요. 이때 우리를 저희로 바꿀 수 있는지 확인해 봅시다. 이때 청자가 포함되는 우리는 저희로 바꿀 수가 없을 거예요. 차자가 청자까지 함께 낮출 수는 없기 때문이겠죠. 됐습니까? 자, 그럼 가볼게. 일단 1번. 석호야, 우리와 함께 놀이공원에 가지 않을래? 야, 솔직히 말해서 여기서 청자는 석호일 텐데 우리와 함께 가길 원하는 게 석호니까 상식적으로도 포함 안 될 거야, 그치? 맞나? 근데 이 녀석을 우리가 알고 있는 예문으로 바꿔보자. 저희와 함께 놀이공원에 가지 않은, 문장이 안 되잖아, 그치? 원래 의미랑 달라져 버렸죠? 2번. 저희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고생을 하신다. 아니죠. 포함 안 되죠? 세 번째, 저희의 생각은 선생님이 포함이 안 되는 생각입니다. 그쵸? 4번. 우리 이번 방학에 같이 도서관 다닐래? 우리가 같이 다니는 거야. 같이라는 단어가 보이기도 하고요. 서로가 포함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여기서 저희가 방학에 같이 다니는 건 말이 안 되죠? 오케이. 그래서 정답 4번 잡으시면 되는 거고. 뭐 설명을 할 것도 없을 정도로 쉬운 문제. 5번. 아니, 그냥 그렇다고 쳐. 자, 문제 너무 쉬웠는데. 자, 어쨌든 여기서 이 대명사 파트와 관련해서 이 품사와 관련된 문제. 자, 품사 빠르게 한번 리마인드 한번 해봅시다. 품사는 체언, 용언, 수식언, 관계언, 그리고 독립언. 이렇게 5가지가 있었어. 일단 여러분들이 가장 이제 문제 풀 때 힘들어하는 부분이 뭐냐면 그 품사 자체를 구분하는 거를 종종 어? 어? 하는 경우들이 생긴단 말이야. 근데 자, 이렇게 정리해놓고 선생님 몇 가지를 글자를 한번 써볼게. 선생님이 쓰는 말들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바로 되는지를 점검하면서 내가 품사의 기본적인 이론을 알고 있는지 봅시다. 이 녀석에는 얘랑 얘랑 얘가 들어가는데 얘네들은 그렇고요. 그렇고요. 이렇다는 특징이 공통점이죠. 어떤 단어가 명사나 대명사나 수사, 즉 체언에 속하는지 여부는 오른쪽에 있는 노란색으로 판단됩니다. 바로 파악되십니까? 이 단어가 체언이 맞는지를 따지려면 이 세 가지에 부합해야 될 거야. 그치? 생각보다 단순한 룰입니다. 용언은 어때요? 용언에는 요거랑 요게 있죠. 오케이? 참고로 여기서 조사라고 하는 녀석은 당연히 잘 알고 계시지만 격조사를 말하는 겁니다. 맞죠? 조사가 달라붙는 건 체언만의 특징입니다. 맞죠? 물론 선생님 보조사는요. 그럼 할 말 없지. 보조사는 원래 부사에도 붙고 동사에도 붙고 체언 뒤에도 붙어요. 근데 이 미친놈이라서 이 녀석은 특이한 거니까 제외하고, 자, 이 녀석은 활용이 가능하고 수식을 부사어가 해주죠. 요 두 개의 특징인지 판단하는 거야. 특히 여기서 중요한 건 요게 중요합니다. 됐죠? 왜냐? 활용 가능한 건 용언의 동사 형용사. 그리고 하나 더. 조사의 서술격 조사. 걔만 그런 가능한 거니까. 그치? 수식어에는 뭐가 있죠? 관형사랑 부사가 있습니다. 룰 똑같아요. 활용되지 않고요. 수식은 다른 부사어 와가 많이 수식해줄 수 있어. 됐어? 당연히 조사는 붙을 수 없는 건 당연한 거고요. 이것도 당연한 거라서 안 썼지만 이런 특징들을 가지고 비교하는 거야. 자, 관형사랑 부사는 활용되지 않지만 다른 부사에 의해서 수식되는 녀석들. 그리고 선생님이 이 녀석들은 그래서 헷갈리기 쉬우니까 뭐 해달라고 했었어? 이거 외워달라. 얘 왜 이래? 이거 기억나십니까? 이거 외워달라고 했던 거? 특히 이 녀석은 뜬금없게도 품사에서 틀리는 게 아니라 문장 성분이랑 헷갈려. 문장 성분이랑 헷갈려. 오케이? 관형어랑 관형사를 헷갈리면 안 된다. 얘들아, 관형사는 모두 관형어이다. OX?
다시 한
모든 관형사는 관형어이다.
오,
OX.
오,
O죠. 모든 관형어는 관형사이다? X지. 관형어를 만드는 방법은 관형사를 가져오는 방법도 있지만 체언에다 관형격 조사인 을을 붙이거나 용언에다가 관형사형 어미인 니은을 붙이거나 니은은 리을을 붙이거나 이런 시스템 머릿속에서 착착착착 정리가 되셔야 돼요. 자, 여기까지만 다 하고 가자. 관계어는 뭘 말하는 거냐면 조사를 말하는 거죠. 근데 이 조사 같은 경우에는 이 자체가 굉장히 특수한 녀석이었죠. 오케이? 체언 뒤에 달라붙는 녀석이었고 이 녀석을 시스템으로 기억해. 격조사, 보조사, 접속조사. 오케이? 그래서 세 가지를 구분할 수 있으면 좋겠고 격조사 7가지, 보조사 은는만 똑같이 쫓아 외워달라고 했었고 접속조사, 와과 랑.
2,
독립어는 품사, 감탄사를 말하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 녀석의 특징은 뭐예요? 자유입니다. 키워드는 자유예요. 이 녀석이 독립어가 맞는지 혹은 독립언이지 정확하게는 독립언이 맞는지 즉 감탄사가 맞는지는 어떻게 따지는 거야? 이 단어가 문장에서의 어디서나 위치할 수 있는지 판단하면 되는 거야. 오, 그 아름다운 꿈이요. 이랬을 때 솔직히 이게 품사 감탄사인지 모르면 곤란하지. 근데 이 녀석의 특징을 잘 봐. 그 아름다운 오 꿈이요. 오케이? 그 아름다운 꿈이요. 오 되잖아. 아무데나 막 왔다 갔다 하는 게 가능하다고. 자유로운 녀석이야. 그치? 그래서 독립이라는 단어를 붙인다. 그치? 요거 같이 한번 점검해 볼 필요성이 있어서 한 번만 얘기를 해봤습니다. 됐죠? 아, 다 못 끝냈네요. 자, 오늘은 13번까지 끝냈고요. 뒤에 있는 14번, 15번은 연계형 문제니까 다음 주 왔을 때 여기부터 시작해서 다음 주까지는 가야겠다, 그지? 다음 주까지도 그냥 수능 완성 들고 오시고 다음 주 정도에 마무리를 목표로 달립시다. 자, 고생들 많이 하셨고 살펴가시고 다음 주에 만납시다. 들어가세요.